지금 남아있는 녹화본이 두 개나 더 있거든요. 근데 일단 Tower of Hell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... 이 스테이지는 쉽지. 언젠가는 저기 아래에 있는, 아래 추가된 The Tower of Hell, The Tower of Hell, 거기 모든 스테이지 다 있거든요. 그것도 나중에 깨봐야 되는데, 그러면 뭐 제가 Tower of Hell 개고수가 돼야겠죠. Tower of Hell, 밥 먹고 Tower of Hell만 하는, Tower of Hell을 사랑하는, 엑스와이셉셔널 스튜디오를 사랑하는, 스토킹하는, 리눅스 써가지고 로블록스 스튜디오 안 켜지는 제작자를 위해서 맥을 선물해. 아이고! 아이고야! 아이, 아이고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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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단 말이야. 제가 이십 초 안에 어딜 갈 수가 있을까? 오 초 채 남지 않았고. Yes. 방금 어떻게 했을까요? 정말 액션이 쩔쩔 넘치네요, 그냥. 아, 맞다. Invincibility 없구나. Oh my god. Oh my god, mate. 까고, 까고, 까고. 집중해서 올라가겠습니다. 싫어. 싫어. 아니요. 사실 여기서는 진 게 이긴 거고 이긴 게 진 거라고 하잖아요. 그 윈도우 형이 말해줬는데, 그러니까 뉴비는 프로인 거고 프로는 뉴비인 거 아닐까요? 프로들이 좀 친절한 게임 플레이를 원하기 때문에 뉴타워로 가고, 뉴비들이 자기가 프로라는 걸 과시하기 때문에 티비나 보겠습니다. 친구야, 왜 이렇게 느리게 가니? 그러면 오 분 오십 초 내에 이걸 깰 수가 없단다. 가! 에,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돼. 별짓을 다 하네. 레벨 가지고 그냥 콩콩이를 시켜? 그것도 로블록스에서? 로블록스에서 콩콩이가 얼마나 예민한 기술인지 아니? 올라가. 오케이. 이그빈 마기데. 오히려 빨간 스테이지가 좀 더 쉽네요. 이렇게 말하니까 왜 이렇게 이상하냐. 빨간 것들이 생각보다 쉽다. 그러니까 더 이상하네. 침착하게. 아니야! 아, 이거 여기 kill brick 없지? 음, 없을 거야. 있으면 진짜로 그건 범죄고. 이런 거에 kill brick이 있잖아요. 이건 Tower of Hell이 아니라 진짜로 hell에 가야 돼. 깜짝이야. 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뭐만 하는지 놀라냐. 마방인가. 가자. 예, 이, 이런 걸 블록이라고 하냐 니는. 아이고, 이거를 깨라고 만든 건 이거. 야, 근데 이 분 사십 초 가지고 뭘 할 거라고 지금.
오케이. 저 사실 이 스테이지 깨본 적이 없건, 없긴 하거든요. 근데 실력이 늘었으니. 이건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추가됐어 뭐가. 엑스와이 셉셔널 스튜디오가 컨텐츠를 드디어 추가를 하는구나. 제작자가 컴퓨터를 리눅스에서 윈도우로 바꿨나? 재빨리 올라가고 이런 건. 근데 저런 스테이지 좀 고맙긴 해요. 쉬우니까. 이건 뭐 사람 헷갈리라고 이렇게 만든 거죠. 깼죠. 프로타운은 이런 식으로 깨시면 됩니다. 제가 말했죠. 진 게 이긴 거고 이긴 게 진 거. 그러니까 뉴비는 프로고 프로는 뉴비.